할렐루야. 저는 순천 소망교회를 섬기며 목회하고 있는 서현철 목사입니다. 2025년 10월 13일부터 17일까지 5박 6일 동안 하나님 은혜로 목회자 격려 비전 트립을 다녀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귀한 목회자 격려 비전 트립을 보내주시고 후원해 주신 수정교회 당회와 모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헌신 예배를 통해서 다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이 제겐 큰 영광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다시 초청해 주신 송재선 이 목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38년 목회 사역 속에서 참 많은 상처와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오해와 비난, 때로는 목회 사역의 무게 속에서 눌리고 지쳐 엘리야가 노뎀나무 아래에 앉아 차라리 나의 목숨을 거두어달라고 했던 마음이 제 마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목회자 격려 비전 트립을 통해 하나님께서 제 영혼에 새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습니다. 지쳐 쓰러졌던 제 마음에 다시 일어나라, 서목사야 다시 일어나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곳에서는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깊은 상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심을 경험했습니다. 목회자 격려 비전 트립을 마치고 저는 그 감격을 잊을 수가 없어서 송재선 이 목사님께 감사의 편지를 올렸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을 이 자리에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시는 송재선 목사님, 지난 5박 6일 동안의 필리핀 목회자 격려 비전 트립은 제가 38년 목회하면서 경험한 가장 큰 위로와 격려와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존경하고 사랑했던 송재선 이 목사님이시지만 이번 비전트립을 통해 더욱더 깊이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탁월하신 리더십, 분초를 쪼개가시면서 성도님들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목자의 심정을 목사님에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 필리핀 비전 트립 속에서도 잠을 주무시지 않으면서 2시, 3시 일어나서서 신앙 결단서를 이렇게 교정을 보시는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우리 수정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신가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필리핀의 교도소 사역과 톤도 아로마 교회 어린이 청소년 사역은 제 마음에 평생 잊지 못할 거룩한 감동으로 남아 있습니다. 가난하고 병든 영혼들 속에서도 주님이 살아계심을, 복음의 능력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았습니다. 목회자 격려 비전트립 내내 송재선 목사님, 이 목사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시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목사님의 눈길 하나, 손길 하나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왜 송재선 이 목사님을 존귀하고 복되게 사용하시는가? 그 이유는 바로 한 영혼을 귀히 여기는 사랑, 그리고 끝까지 끝까지 섬기시는 그 겸손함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날에 나눔의 시간은 그야말로 눈물의 바다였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의 서로의 상처를 고백하며 껴안고 울었습니다. 목회자들이지만 다들 아픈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눈물로 씻기시고 회복의 그동안의 상처와 아픔을 은혜로 덮어주셨습니다. 부족한 저의 수십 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고질병, 허리디스크 협착증 치료와 저의 아들 목회자의 자녀로서의 아픈 상처를 위해 송재선 이 목사님과 여러 목사님들이 함께 눈물로 기도해 주셨습니다. 송재선 목사님께서 제 허리에 손을 얹으시고 안수 기도하실 때 하늘에서 불이 내린 것 같았습니다. 송재선 목사님 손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성령의 불이 임한 것 같았습니다. 비전 트립 내내 허리 아파서 통증이 아파서 걷지도 못하고 힘든 비전 트립 했지만 그 이후로는 아프지 않고 견딘이 비전 트립을 할 수가 있었고 지금도 허리가 꼿꼿이 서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시간 하나님은 지친 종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노뎀나무 아래 엘리야를 다시 세우셨던 주님께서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이번 목회자 비전 트립을 통해 저는 모든 목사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주의 종들임을 느꼈습니다.
비록 각자 다른 자리에서 사역하고 있지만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한 가족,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특별히 비전 트립 내내 송지선 이 목사님께서는 우리 많은 목사님들의 솔선수범하시면서 우리 목사님들을 섬기셨습니다. 탁월한 리더십을 가지신 우리 송지선 이 목사님과 함께하신 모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의 종들을 다시 세우시고 나 자신을 다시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저는 이번 목회자 격려 비전트립을 통해 다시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이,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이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겠습니다. 결단했습니다. 주님 맡기신 자리에서 사랑으로 섬기며 기쁨으로 충성하겠습니다. 오늘 헌신예배 드리시는 순천수정교회 권사님들과 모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아멘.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마칠 때에 주님 앞에 서서 듣고 싶은 말이 있다면 바로 이 한마디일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아멘, 아멘. 한번 선포해 보실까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아멘. 이 세상에서 사람의 칭찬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이 한마디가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인생을 영원히 빛나게 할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그런데 주님은 똑똑한 종아, 스펙이 뛰어난 종아, 유명한 종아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우리 주님이 찾으시는, 우리 순천 수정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은 바로 착하고 충성된 종인 줄로 믿습니다. 충성이란 한자를 찾아보니까 충성이란 무엇인가? 가운데 중자에다가 마음심자, 말씀 원자에다가 이룰 성자입니다. 그게 충성입니다. 충성이란 끝까지 끝까지 변치 않고 변하지 않고 충성하는 마음입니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끝까지 변하지 않고 충성하는 마음. 오늘 본 말씀 봤듯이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세상은 변해도 사람은 변해도 나는 하나님께 변하지 않는 것. 환경이 흔들려도 시험이 와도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 주님이 맡기신 일을 성실히 묵묵히 끝까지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진짜 충성인 줄로 믿습니다. 첫째, 착하고 충성된 종은 사랑으로 섬깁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님은 착한 종이라고 하셨습니다. 착하단 말은 사랑으로 섬긴다는 뜻입니다. 섬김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 섬김은 금방 지치지만 사랑으로 가는 섬김은 기쁨이 되고 향기가 나고 아름답습니다. 어머니가 자녀들을 평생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랑 하나 때문에 우리 어머니들이 평생 자녀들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 우리 예수님께 드렸을 때에 집안 온 가득이 향기가 가득 찼습니다. 그 섬김은 바로 계산이 아닌, 산술이 아닌 사랑의 헌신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신 권사님들의 섬김의 향기가 가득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섬기시고 눈물로 중보기도 하시고 교회를 아름답게 청소하시고 주방에서 기쁨으로 섬기시고 성도님들을 사랑으로 사랑으로 보듬는 권사님들의 그 손길 속에서도 사랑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아멘. 둘째, 착하고 충성된 종은 작은 일에도 충성합니다. 적은 일에도 충성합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하나님은 작은 일에 충성하지 않으면 큰 일을 맡기지 않으십니다. 저는 제 간증을 잠깐 하자면, 저는 신학교 다니기 전부터 섬기는 교회가 있었는데 그 섬기는 교회에서 성도들 오지 않는 그 시간 아침 일찍 가서 문을 열고, 그리고 예배가 끝나는 저녁 늦게 예배 끝나는 밤 10시, 11시가 다되도록 이제 교회를 다 뒷정리하고, 그러면서 마이크 정리하고, 그러면서 다 불을 끄고, 그러면서 이렇게 섬겼습니다. 적은 일에 섬겼습니다. 그것은 아주 적은 일이었습니다. 그걸 한 5년 동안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첫 해에 신학교 1학년 들어갈 때 첫 해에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보시면서 우리 총장님에게 저를 이제 장학생으로 이렇게 추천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서소산 너무나 성실하셔, 너무나 착하셔, 너무 착해, 너무 성실해. 그러면서 저를 이제 4년 장학생으로 이렇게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했는데, 학비도 없이 공부했는데, 등록금도 없이 공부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의 적은 일에 충성하니까 그런 엄청난 축복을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 올 장학생으로 이렇게 이제 학교 그 모든 것을 마치고 또 신대원 가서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제가 목사까지 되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적은 일에 작은 일에 충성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작은 일을 충성하지 않으면 큰 일도 맡기지 않으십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는 것, 작은 봉사라도 정성껏 하시는 것, 교회 문을 열고 나중에 닫는 그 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한 충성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작은 두 렙돈을 드린 과부를 칭찬하셨던 이유도 그 마음속에 정성스러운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순천수정교회 권사님들과 성도님들은 작은 일에도 적은 일에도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착하고 충성된 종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성합니다. 충성은 억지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스스로가 원해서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게 충성인 것입니다. 충성은 절대로 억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충성은 절대로 자발적으로 하지 않으면 충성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왜 일을 해야지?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하지? 나만 권사인가? 나만 장로인가? 권사도 많고 장로도 많은데 내가 이런 굳은 일을 내가 해야 하지? 내가 이 화장실 청소를 해야 하고, 내가 이 주방에서 이런 고생을 해야 하지? 내가 이 일을 해야 하지? 그게 아니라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나 같은 죄인을 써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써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를 써주셨다는데 감사하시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시편 84편 1절과 2절 말씀, 시편 84편 1절과 2절 말씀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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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들이여, 억지로 하는 일에는 기쁨이 없지만은, 억지로 하는 일에는 즐거움이 없지만은, 사랑으로 사랑으로 하는 일에는 눈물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눈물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로 하시길 바랍니다. 죄인 중에 계수인 나를 써주심에 감사하시면서 우리 순천 수정교회에서 죽도록 충성하시는 우리 귀한 항족직분자, 우리 권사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기쁨과 감사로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넷째, 착하고 충성된 종은 끝까지 충성합니다. 한번 선포해 봅시다. 끝까지 충성합니다. 우리 오른손을 굳게 우리 다 지으시고 한번 하겠습니다. 끝까지 충성합니다. 끝까지 충성합니다. 옆 사람에게 끝까지 충성합시다. 끝까지 충성합시다.
바울도 우리 바울 사도 죽음 직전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신 우리 모든 수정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모한 자에게, 사모한 자에게, 모든 자에게 주시는 상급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칠 때까지 충성해야 합니다. 제가 우리 항존직 직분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교회에 뼈를 붙이십시오. 여러분들은 항존직 직분자 아닙니까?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항존직 직분자가 무엇입니까? 이 교회에 뼈를 붙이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항존직 직분자로 세우셨습니다. 아멘. 아멘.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고 충성하는 그 사람이 착하고 충성된 사람입니다. 아멘. 순천 수정교회 권사님들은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변덕 부리지 마시고 끝까지 끝까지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착하고 충성된 종에는 상급이 있습니다. 면류관이 있습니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충성된 자에게는 하늘의 상급이 있습니다. 충성된 자에게는 하늘의 상급이 있습니다. 아멘. 하늘의 상급을 받습니다. 그 상급은 금, 은, 명예가 아니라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하늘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아멘. 주님이 잘했구나 하고 잘했구나 하고 하시는 그날 주님이 눈물을 닦아주시며 내 눈물을 닦아주시며 안아주시는 그날, 그것이 충성된 종의 상급입니다. 면류관입니다. 저는 우리 송지선 이 목사님에게 우리 목회자에게 이런 말씀하신 걸 저는 너무 감동적으로 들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에게 그런 말씀하세요. 이렇게 큰 교회 목회하시면서 목사님들, 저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수정교회 성도님이 다 대접받았어. 이 땅에서는 대접받았어. 전 너무너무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을 상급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게 상을 주신다면 한 가지, 10년 동안 변함없이 필리핀 빈민촌 톤도 사역하는 거, 교도 사역하는 거, 어린이 사역, 청소년 사역하는 거, 그거 하나 보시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하실 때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렇게 큰 목회하신데, 이렇게 대단한 목사님인데 얼마나 겸손하신지요. 순천수정교회는 충성된 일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아멘. 아멘. 우리 여전도의 권사님들, 또 형제지분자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먼저 선창하면 여러분 한번 따라서 크게 선포하십시다. 주님, 제가 작은 일에 충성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작은 일에 충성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겠습니다. 감당하겠습니다. 끝까지 충성하겠습니다. 끝까지 충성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